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 진짜 덥네요. 오늘도 간만에 가성비 숙소를 리뷰하러 영등포에 왔습니다. 이번에 구독자분이 숙소를 하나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여기 꼭 한번 가보라고 추천해 주셨는데 제가 오늘 방문할 곳은 저번이랑 비슷하게 24시간 밥을 주는 숙소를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저번 호텔보다 시설이 훨씬 좋다고 합니다. 이번 숙소는 어떤 곳인지 기대가 되네요. 근데 이런 가성비 숙소들은 다 영등포에만 몰려 있는 건가? 영등포에 싸고 괜찮은 숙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 진짜 덥지 않나요? 체감온도가 38도 정도 된다고 하는데 얼른 호텔 들어가서 에어컨 틀고 싶다. 네, 저기 보이는 것 같네요. 여기 현수막으로 크게 무료 뷔페랑 새 단장을 했다고 합니다. 도착했습니다. 이름은 호텔 오라. 여기서 24시간 무료 식사를 할 수 있고 라면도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메뉴 구성은 저번 숙소랑 비슷하다고 하네요. 예약했는데요. 혹시 식당에서 맥주나 이런 걸 같이 먹을 수 있을까요?
드셔도 되는데 많이만 안 드시면.
감사합니다. 2층에 무인 편의점도 있다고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맥주도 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도 저번 호텔과 마찬가지로 얼음물을 가져갈 수 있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얼음물은 꼭 한 개씩만 가져가라고 하네요. 1층 로비는 확실히 쾌적하고 좋네요. 여기 주차장 CCTV도 보이는 게 정말 좋습니다. 오, 야놀자에서도 숙박 대상 표창을 받았나 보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식 뷔페랑 커피랑 와플까지 무료라고 합니다. 또 똑같이 매일 2회 소독이랑 발렛 파킹까지 가능하다고 하네요. 근데 포스터가 저번 호텔이랑 같은 거 보니까 같은 업체에서 하는 것 같은데요. 오, 호텔 내부가 저번 숙소보다 훨씬 좋은데요? 같은 가격대인데 확실히 평수부터가 다른 것 같네요. 뭔가 조금 더 쾌적한 느낌? 숙소 소개부터 하자면 포웨이 공기청정기가 있고 전화기도 있네요. 여기에 티슈랑 머리빗, 커피포트랑 커피도 있습니다. 냉장고에는 음료수는 아쉽게도 없는데 물 4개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간이 완강기가 있어서 위급 상황에 좋겠네요. 근데 나 이거 쓸 줄 모르는데. 여기도 동일하게 드라이기가 있고 고데기도 있네요. 물론 저는 저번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고데기는 안 쓰니까 패스하겠습니다. 여기에 가운 2개가 있습니다. 슬리퍼도 있네요. 슬리퍼를 신어봐야겠다. 여기 보시면 전등을 켜고 끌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한 번에 꺼지나 보네요. 화장실을 리뷰하자면 수건이 안쪽에 있어서 좋은 것 같네요. 여기서 딱 샤워하고 여기서 수건 가지고 바디워시랑 샴푸, 린스도 있습니다. 수압은 저번 호텔보다 수압은 살짝 약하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여기는 샤워 부스가 따로 있네요. 저는 일반 스탠다드 룸으로 했는데 샤워 룸이랑 방의 퀄리티가 정말 좋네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쉽게도 어메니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내가 못 찾는 건가? 뭐지? 숟가락이 있네요. 이거는 사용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여기도 어메니티는 따로 1층에서 구매해야 된다고 합니다. 밖에 경치는 모텔 view가 나오네요. 근데 뭐 밖에 문 열 일은 없으니까 저는 오늘 자고 갈 거기 때문에 어메니티를 따로 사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차량 호출을 하려면 10분 전부터 미리 얘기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뚜벅이기 때문에 이것도 패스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뷔페 식당이 2층에 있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24시간 무료라고 하네요. 저번이랑 시스템이 비슷한 것 같은데 업체가 같은 건가? 아, 이거 깜빡할 뻔했다. 카드키. 저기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있어서 계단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민망하니까요. 아, 드디어 1층 도착. 사장님, 여기 혹시 따로 어메니티 같은 건 사야 돼? 아. 오, 어메니티는 이렇게 무인으로 따로 구매할 수 있게끔 해놓으셨네요. 1,000원짜리부터 1,500원짜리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비싼 올인원 파우치는 스킨 로션 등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혼자 왔기 때문에 1인용 어메니티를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방법은 이렇게 번호부터 누르고 터치 패널에 OK 버튼을 누르면 그때 카드를 넣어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오, 뭔가 과자 자판기 같네요. 과연 어메니티 안에 뭐가 들었을지 뭐 내려온 김에 시원한 물도 가져가 보도록 하죠. 침대는 정말 푹신하네요. 침대 매트리스 청결도도 그렇고 정말 좋네요. 아, 그리고 특히나 들어오자마자 시원함이 느껴졌는데 미리 에어컨이 가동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자동으로 에어컨이 틀어져서 정말 좋네요. 우선 아까 떨어뜨린 어메니티부터 먼저 소개시켜드리자면 샤워 타올이 있고 이건 머리끈, 그리고 칫솔 2개랑 치약 2개, 그리고 비누, 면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뭐지? 뭔지 모르겠으니까 그나저나 TV 보고 싶은데 리모컨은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네요. TV에서는 넷플릭스랑 디즈니, 왓챠, 티빙, 유튜브까지 있을 거 다 있네요. 제가 재미있게 보는 채널 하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글거려서 못 보겠네요. 내 목소리 왜 이렇게 오글거리지? 저는 회사 끝나고 바로 숙소로 온 터라 조금만 쉬겠습니다. 이따가 뵙시다. 30분간 자버렸네요. 배도 고프니까 밥 먹으러 가보시죠. 카드키 항상 말하지만 꼭 챙겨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하는 거 깜빡했는데 여기 엘리베이터 옆에 물 가져가는 곳이 있어서 여기서도 물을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대신 보니까 얼음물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식당은 우선 그때 그 숙소보다는 조금 편인데 그래도 쾌적하고 좋습니다. 여기는 라면을 개수 제한은 따로 없는 것 같네요. 원래 여기 2층에 무인 편의점도 같이 운영한다고 했는데 어느 순간 사라진 것 같더라고요. 뭐 1층에 바로 편의점이 있으니까 1층으로 가보죠. 우선 편의점에서 맥주 한 캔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 여기 호텔 앞에 편의점이 바로 있어서 좋네요. 맥주나 필요한 거는 여기서 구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굳이 거기서 어메니티를 사지 않아도 여기서 사도 좋을 것 같은데요. 몇몇 개는 어메니티보다 편의점 물건이 더 좋아서 여기서 따로 어메니티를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생 레몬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처음 먹어보는데. 이 맥주 드셔보신 분 계신가요? 정말 맛있어서 강추드립니다.
4,500원이요. 이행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라 호텔로 오라. 죄송합니다. 여기서 먹어야겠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밥이 있고 이거는 미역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각종 반찬들이랑 멸치, 이건 무말랭인가? 무말랭이랑 김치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라면에 넣어 먹을 수 있는 계란도 있네요. 근데 한 가지 항상 아쉬운 점이 고기 반찬이 없네. 물론 이 가격대에 무료 식당까지 있는데 고기 반찬까지 원하면 너무 양심 없는 거긴 하겠죠. 밥이랑 반찬까지 배고프니까 야무지게 챙겨줍시다. 계란도 하나 챙겨줍시다. 라면의 종류는 컵라면들도 있고 여기 다양한 봉지라면들도 있네요. 저는 안성탕면을 끓여 먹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쓰레기통이 있습니다. 라면 안에 있는 스프랑 물이 끓으면 면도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계란까지 넣어줍니다. 오, 꽤 맛있게 끓여지고 있네요.
오, 맛있게 끓고 있구만.
아, 그리고 여기에 라면 받침대도 있어서 여기서 라면 받침대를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한잔 하시죠. 이 정도면 조금 잘 끓인 것 같지 않나요? 여기에 와플 기계가 있네요. 여기서 와플을 구워 먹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와플 반죽이 냉장고 안에 있습니다. 저번이랑 동일하게 한 60% 정도 넣으면 된다고 합니다. 반죽 넣어주고 동일하게 딸기잼도 챙겨줍니다. 여기에 와플 만드는 방법도 적혀져 있네요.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좀 됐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요. 오, 이번엔 잘 됐네요. 와플이 너무 맛있어서 저는 한 번 더 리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커피랑 같이 먹어줍시다. 이거 누르면 되는 것 같은데. 됐다. 됐나? 오. 뭔가 여기 와플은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배가 터질 것 같아. 그럼 저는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아침에 출근을 해봐야 돼가지고 출근하기 전에 여기가 24시간 무료 식당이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아침밥까지 먹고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오니까 식당 이모님이 출근해 계셨습니다. 메뉴는 어제 저녁이랑 크게 달라진 건 없고 오늘도 역시 고기 반찬은 없네요. 그럼 지각하기 전에 빠르게 담아서 먹어보도록 하시죠.
오늘 24시간 무료 식사를 주는 호텔 오라를 리뷰해봤는데요. 생각보다 방도 쾌적했고 5만원대에 이 정도 숙소 퀄리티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특히나 저녁밥까지 주고 아침밥까지 먹을 수 있어서 아침에 출근하시는 분들도 여기서 하룻밤 묵고 가는 것도 괜찮겠네요. 특히나 서울 잠깐 출장 오시는 분들도 여기 밥까지 무료 제공이 되니까 한 번쯤 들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상 해리였습니다.